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성 교육은 가정에서 부터 이루어져야 한다란 제목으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선 숙종 때 김학성이라는 학자가 있었는데 관직으로는 이조 판서까지 지낸 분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일찍 과부가 되어 살림이 어려웠지만은 삭바느질을 하면서도 아들을 좋은 선생님에게 보내어 글공부를 시켰습니다. 하루는 두 아들이 서당에 가고 어머니 혼자 바느질을 하고 있는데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때 처마 밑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마치 땅 밑에 쇠 그릇이 울리는 소리와 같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비가 그쳤을 때 어머니가 호기심에 땅을 파보았더니 땅속에는 가마솥이 묻혀 있었고 그 안에 뚜껑을 열어보니 하얀 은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가난한 살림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었을까? 하늘이 준 선물이다. 그러나 어머니는 큰 돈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지 않고 도리어 남모르게 흙으로 다시 묻어 버렸습니다. 이튿날 아침 오빠에게 부탁하여 아들 공부를 위해서 집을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기로 했습니다. 그 후 두 아들이 어렵게 성장하여 과거에 급제하며 학문을 인정받기에 이르렀습니다. 그제야 어머니는 아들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제사를 모셨습니다. 제삿날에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어머니가 오빠에게 과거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을 잃은 후 나는 이 두 아이를 기르지 못할까봐 아침정으로 빌며 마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들의 학업도 성취되고 아버지의 뜻을 계승할 수도 있게 되었으니 나는 이제 세상을 떠나도 부끄럽지 않습니다라고 하면서 지난날 자신의 앞마당에서 발견된 은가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란 오빠가 아니 이 사람아, 그 돈만 있으면 그렇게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되지 않았는가 하면서 안타까워하자 김학성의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수고를 하지 않고 큰 돈을 얻으면 반드시 의외의 재앙이 따라올 것입니다. 사람은 마땅히 고생을 해야 되는 것인데 어려서부터 편안하게 되면은 공부에 전력을 다하지 못하고 돈을 낭비하는 습관과 게으른 습성 때문에 쓸모없는 사람이 됩니다.
집안에 은덩어리를 두고 살면 그것을 꺼내 안 쓴다고 보장을 못해 아예 잊어버리려고 집을 팔고 이사를 했던 것입니다. 저는 내 노력 없이 공짜로 얻은 돈은 버리는 것이 재앙을 버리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훌륭한 어머니입니다. 다른 예화로 다섯 명의 자식을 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의 아들이 유독 병약하고 총명하지도 못하여 형제들 속에서조차 주눅 들어있는 아들이 아버지는 늘 가슴 아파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다섯 그루의 나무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다섯 명의 자식들에게 한 그릇씩 나누어 주고 일 년이라는 기한을 주고 이 나무를 심어 가장 잘 키운 자식에게는 뭐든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는 약속도 했습니다. 그 후 일 년이 지났습니다. 아버지는 자식을 데리고 나무가 자라고 있는 숲으로 갔습니다. 놀랍게도 유독 한 그루의 나무가 다른 나무들에 비해 키가 크고 잎도 무성하게 잘 자랐습니다. 바로 아버지의 가슴을 가장 아프게 하였던 그 병약한 아들의 나무였습니다. 약속대로 아들에게 원하는 것을 물었고 이 아들은 자기가 딱히 무엇을 요구해야 할지조차도 말하지를 못하였습니다. 아버지는 이 아들을 향해 큰 소리로 이렇게 나무를 잘 키운 것을 보니 분명 훌륭한 식물학자가 될 것이며 그리 될 수 있도록 온갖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모두들 앞에서 공표를 하였습니다. 아버지와 형제들로부터 지지와 성원을 한 몸에 받은 이 아들은 성취감이 고조되어 식물학자가 되겠다는 꿈에 부풀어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뜬 눈으로 밤을 지낸 새벽 잘 자라준 나무가 고맙고 하도 신통하여 다시 더 보고 싶어 아침 일찍 숲으로 나갔습니다. 어스름한 안개 속에 움직이는 물체가 그의 나무 주변에서 느껴졌고 곧이어 물조리개를 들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 이 아들의 두 눈에 보였습니다. 아들은 순간 울컥하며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며 아버지의 깊은 사랑에 눈물이 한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 후 착하게 자란 이 아들은 비록 식물학자는 못 되었지만은 미국의 제삼십이 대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아들이 바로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사선까지 당선된 대통령입니다. 그 이후 대통령 임기를 이선으로만 하기로 헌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도산 인성학교 출간으로 이야기 속에 답이 있다란 책을 읽고 공감하여 인용 편집한 내용입니다. 부모님에게 인성교육을 바르게 받은 이조 판서를 지낸 김학성 판서의 어머니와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들어낸 아버지의 사랑과 교육을 볼 때 이 시대의 모든 학부모나 선생님들, 법조인들 및 정치인들 모두 자신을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른 인성은 악을 선으로 바꿀 수 있고 어둠을 빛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공부를 최고로 잘하면 지식보다 교만이 앞서 악인으로 변하기 쉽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널리 퍼뜨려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